만화 COCO 디펜스 해보겠습니다. 수정 버전이래요.
Hey there. No sweat. Yep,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No sweat. All right. Yep, sure thing. No sweat. Sure thing.
<clears throat> 수정 버전이래요.
Hey there. Yep. All right.
<clears throat> 주황님 왜 유닛 안 뽑으시지?
What's up? Yep.
이거 탱크 세 마리네. 아, 마우스 드래그 또 안돼. 왜 이러냐? 마우스 드래그가 자꾸 안돼. 이거 왜? 아니, 난 탱크라서 중앙자리 먹어야 해. <clears throat> 고스트. 아, 마우스 드래그가 안돼. 왜? 아, 돌아버리겠네.
Identify target.
<clears throat> 나 왜 이렇게 도, 돈이 당첨 잘 되지? 응? 어, 플레이어 타임 보너스래. 뭐지? 어, 주황님 이제 왔다. 영탱 같은 거 안 돼. 누구 나갔다. 누가 나갔지? 모르겠지? 빨강, 파랑, 없고, 초록, 보라, 주황, 갈색. 주황, 갈색이랑 파랑이 나갔구나. 이게 수정 버전이라는데 무슨 수정 버전인지 몰라요. 이게 무슨 수정 버전인지 모르겠어. 보스 같은 것만 잘 잡으면 될 텐데. 들어가 줄래? 어, 영탱 좋아요. 와, 데미지 미쳤다. 이 킬 보너스인데 미네랄 빨리 가야 하는데. <clears throat> 아, 이게 사백사십사 골드가 잘 떠야 하는데. 야, 근데 어, 벌써 미네랄을? 아, 백 킬 보너스구나 저거. <clears throat> 나 지금 탱크 한 부대 정도 되면 잘 잡을 텐데. 삼백.
히드라 업글 개수가 왜 이래? <clears throat> 차이가 너무 나는 거 아니야? 점사해야겠다. 주황님도 나갔어요.
Howdy. Yep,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No sweat.
오, 탱크 두 마리 좋아.
Yes, sir. I haven't got all day. Make up your mind.
마우스가 왜 이렇게 안 먹지, 키가?
How y'all doing?
아, 큰일 났다. 돈도 당첨 잘 안 돼. <clears throat> 힘내줘, 탱크. 근데 내가 느꼈는데 이거 혼자서 못 깨는 것 같아. 그때 혼자서까지 갔다가 더 터졌지.
What's up? Sure thing.
마린을 가셨네. 잠시만. 마린이 오십오에 백십, 고스트가 백육십오. 빨강님 all ghost네요. 울트라 같은 거 나오면 가능한가?
Yep.
아싸, select.
Sure thing.
이게 얘네가 다 영생이면 좋을 텐데. Kill은 하고 있지나 지금.
I'm going. No sweat. I'm going. Well?
사백. 탱크 근데 삼 원 너무 비싸다. 이 원이어도 될 텐데. 방어력이 어느샌가 십오? 어, 내 탱크 kill을 좀 하긴 해요. 그래도 완전히 못 잡질 않네.
No sweat. I haven't got all day. What's up? Yep, I'm going.
아, 근데 돈이 너무 안 뜨는데 나 큰일 났네. 지금 한 오십오 분 넘겨야 하는데. 육십구억. 와우.
Howdy. Sure thing.
제발. 아, 돈이 진짜 안 뜬다. 흐흐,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센 유닛들, 업당 센 것들. 나중 가면 너무 빡세.
아, 돈이 너무 안 뜬다. 영탱 딜은 천육백이네. 보스다. 보스 금방 잡죠 이거. 왜냐면 탱크인 내가 있으니까. 내가 잡았죠.
Yep, I'm going. No sweat. Sure thing. No sweat. I'm going. No sweat. Yep. All right. Yep. Yes, sir.
좋아. 오십육억. 업글 가자. 아, 돈이 너무 안 떴다. 돈이 너무 안 떴어. 아, 돈이 너무 안 뜬다. 이게 공중도 나오지 않나? 안 나오나? 와, 돈 진짜 안 뜬다. 팔십사억. 우메. 나 이제 오십오억. 육십오억. 영탱이 왜 이렇게 안 뜰까? 영탱이 많이 떠야 하는데. 탱크를 계속해서 늘립시다. 백오십 킬 때 주나봐 여기. 탱크.
Yes, sir. Identify target. Hey there, I'm going.
피용 진짜. 아칸, 아, 아칸, 아칸 왜 이렇게 세? 와, 체력 벌써 구천팔백 대로 올라갔어요. 방어력 이십팔에. 고스트론 이제 물량전이니까. 이제 울트라나 막 아칸 대형 유닛 나올 때부터 고스트가 힘 못 쓸 텐데. 오, 이거 뽑으셨네. 스카웃. 탱크 두 마리, 탱크 한 마리.
Identify target. I haven't got all day. Identify target.
아니, 탱크 집회해야 하는데. 됐어. 세 마리 다 했죠? 음, 너무 약해요. 어야, splash 딜은 양념용으로는 아주 좋네. 내거 양념캐 아주 좋아. 힐을 하긴 하나 내거?
힐을 하긴 하겠죠? 근데 영탱 이렇게 안 뜨나? 유닛 진짜 안 뜬다. 제발 돈! 돈도 진짜 안 뜨네. 돈도 진짜 안 뜬다. 구십삼억 드드. 드드는 뭐야? 덜덜이지. 좋아, 탱크로서 양념을 철저히 쳐주는 거야. 어차피 킬 먹기에는 늦었어. 탱크들 고개 돌리는 것 봐. 졸기. 제발 돈 좀 많이. 아, 돈이 진짜 안 된다. 와, 영마 뭔데 구십이억에 천이냐, 딜이? 마린이? 탱크 갈 이유가 없네. 와, 돈 진짜 안 뜬다. 와, 돈 왜 이렇게 안 뜨지? 빨강님은 올고스트고 파랑님, 아, 연두님 이제 마린 섞어 쓰시네요. 근데 싼 게 좋은 게 영웅, 영웅 뽑기가 편해. 음. 와, 고스트한테 이렇게 잘 녹아? 체력 만 넘는 애들이? 들어가, 들어가. 질럿. 이거 그 다음 보스가 고스트였나 뭐였더라? 리버였나 고스트였나 해가지고 드럽게 안 죽어가지고 어 여기 왜 이렇게 안 죽어 이랬던 것 같은데. 어, 근데 확실히 이제 보니까 왜 이렇게 소형만 잘 나오지? 대형이 잘 안 나오네? 대형 유닛이 나온 적이 있나? 울트라 말고? 없어. 시작부터 지금까지. 다 소형 유닛만 나온 것 같은데? 어, 드디어 떴다. 미네랄 캐.
오, 스카우트 두 개 연속 나이스죠? 아, 빨강이 이제 스카웃으로도 kill 먹겠네. 이거 랜덤이라서 업글한 거 안 나오면은 조지거든요? 이제 좀 중형 나왔다. 벌써 중형이죠? 아, 근데 영탱이 안 뜨는데? 뭐지? 어째서 이렇게 안 뜨는 거지? 솔직히 나 영탱만 한 여덟 마리만 있어도 양념 좀 잘 칠 것 같은데. 음. 히어로 탱크 말하자마자 뜨고. 어딨어? 이천육백. 너무 약한데? 팔십삼 원 이천칠백이라고? 아, 역마가 너무 좋은데? 탱크, 탱크 스펙이 너무 낮은 건가? 왜 이렇게 비교되지? 업글이 비슷해지는데 데미지 차이가 한 세네 배 나도 모자랄 판에 두 배밖에 안 나, 두세 배밖에 안 난다고? 한 네다섯 배 나야 할 것 같은데? 공 만짜리로, 와, 잡는 꿀맛 같은 가우. 영탱 그렇지. 뭐야, 왜 kill 보너스 왜 나 두 개 맞지? 백오십 킬 때? 뭐야? 뭐지? 뭐지? 맵, 맵이 좀 이상한데? 그때 했던 맵이 아닌, 수정한 건가, 이거? 뭐지? 힘내! 일 분 삼십 초 안에 잡아야 합니다. 반피 깠죠? 잡겠는데? 이 고스트 짤딜들이 엄청, 와, 스카웃 연속 세 마리 어떻게 뽑았대? 잡겠다. 빨강님이 이스 삼 스카웃 전략으로 잡겠다. 삼십 초. 잡았다, 이거. 나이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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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 방금 찍혔는데? 오, 팔백팔십팔 골드 뭐야? 우효, 씨발. 돈, 돈 뜨는 것 봐. 와, 진짜 극혐이다. 돈이 어떻게 이렇게 뜨냐? 돈 진짜 열같이 뜬다. 스카웃 세 마리. 어, 이분 스카웃 두 마리뿐이네? 아까 세 마리 아니었나? 내가 잘못 봤나? 탱크. 얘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영탱이면은 잡을 나 할만하겠다. 와, 갑자기 대형? 방 육십에 대형? 이런 고스트가 힘쓰기가 좀 어렵죠? 근데 이쪽 라인은 마린 라인이라서 꽤 괜찮을지도? 스카웃으로 잡고 있긴 해요. 이게 코코 디펜스가 시간초 안에 못 잡으면 끝나는 거야? 아니면 일정수 이상 차면은 끝나는 거였나? 뭐였지? 뭐였더라? 뭐지? 뭐였지? 어딨어? 하나. 또 하나 어딨어? 둘. 그렇지. 와, 돈이 진짜 안 뜬다. 이제 일반 탱크 천이야, 데미지. 영탱이 삼, 영, 어, 데미지가 왜 이렇게 낮지? 슈발. 백십이업에 삼천육백, 백삼십삼에 천칠백. 두 배밖에 차이 안 나네, 거의. 두 배에서 세 배? 음. 탱크가 탱크로서의 메리트가 없네.
I'm going. Howdy. All right. I'm going. No sweat.
Time stop 쓰려고? 음. 아, 근데 이거 대형이 안 나오네, 별로.
<laughs> 못 깰 것 같은데 코코 디펜스가 어려워. 와, 연두님 백사십억 미쳤다. 와, 링 녹는 것 봐. 와우. 아, 제발. 마우스 드래그가, 아, 여기까지. 와, 돈 진짜 안 뜬다. 지금 한 체력 이, 삼만, 삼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만. 스카웃 달달하네. 와, 탱크 고개 돌리는 것 봐.
Howdy, I'm going. No sweat. I'm going. All right.
어, 탱크 두 마리.
Destination. Identify target. Yes, sir. Destination. Destination.
아, 너무 약해, 탱크가.
Howdy. Sure thing. Yep.
와, 나 돈이 왜 이렇게 안 뜨지? <laughs> 세 자리가 잘 안 뜨네, 너무. 두 자리 아니면 한 자리네, 자꾸. 음. 삼 스카웃 미쳤다. 역시 스카웃 지상 공격은 짱세. 공딜바 사만이네. 스카웃 딜바. 이제 고스트 딜 안 박혀. 마린이 박힐까 말까고. 방어력도 칠십칠이라. 이제 슬슬 올 돈 가야겠다. 이제부터 업글만 간다. 풀업 해봤자 데미지 이천, 이천삼백 되겠는데? 이십칠 라운드. 올 공업가. 아, 돈이 안 떠서 공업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아이고. 돈이 좀이라도 떠줘야 공업을 하는데 돈이 아예 안 뜨네.
같은 거 세 개 진짜 레전드야. 그것도 스카웃이야. 많고 많은 것 중에. 운도 좋다. 와.
Howdy. No sweat. I'm going.
이제 천이백. 이십팔 라운드. 삼 인 보너스. 저희 보스는 저거 공중으로 잡아야 하니까
How y'all doing?
나는 최대한 짤딜이라도 넣어야지.
How y'all doing? Yep, sure thing. Yep,
백십일, 십이. 아, 돈 진짜 약.
Orders, sir. Identify target.
감라가 마지막.
Sure thing.
럴커는 왜 근데 겹치기가 불가능일까? 탱크가 겹치기 되는데. 럴커 하면 너무 좋아서 그런가? 겹치기 성능이?
Howdy.
다 십이 원, 십이 원 왜 이렇게 잘 뜨지?
What's up? No sweat.
와, 끝까지 돈 그지같이 주네.
Identify target. What? Yes, sir.
영탱 딜이 오천 대, 오천대네. 자, 마지막 탱크. 방어력이 육십이라 내 짤딜 최대한 열심히 넣어, 넣어야겠다. 이 스카웃이 메인 딜이라 우리는.
Howdy. No sweat.
한 번, 한 라인에서 두 번 때리네, 나. 그래도 나 한 번 돌 때 한 이만 정도 딜을 넣, 넣는 것 같은데? 아님 말고. 잡겠는데?
나이스. 내 탱크가 딱 중앙 라인이라 좋다. 어. 탱크 딱 자- 라인 잡은 게 중앙이라 너무 좋다.